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죽는 날을 복되게 하라. 우리 다시 한번 죽는 날을 복되게 하라. 이게 사실 추석 명절에 맞는 제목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좋은 날인데 이렇게 죽는 얘기를 해서. 여러분, 우리 사람들의 삶은 날로 시작해서 날로 끝납니다. 태어난 날로 시작해서 무슨 날, 무슨 날, 무슨 날, 무슨 날 가다가 마지막에는 죽는 날로 끝나고 맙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 날은 아주 중요한 날이다. 그리고 특별히 그 중요하다는 것은 자기에게 큰 유익이 된다고 생각하는 날이죠. 그래서 그날은 기억해야 되고 또 그날은 정말 정성을 다해서 준비를 합니다. 시간을 아끼지 않고 돈도 아끼지 않고 마음도 아끼지 않습니다. 그 대표적인 날 중에 하나가 바로 결혼식 하는 날입니다. 사실 결혼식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시간으로 따지면 한 30분, 길어야 1시간이면 그 결혼식이 끝납니다. 그런데 그 결혼식을 위해서 정말 어렵다고 얘기하는 젊은이들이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시간도 아끼지 않습니다. 거기다가는 돈을 못 써서 날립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안 쓰는 거지, 못 쓰는 거지, 그냥 돈만 있으면은 마음껏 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통계를 좀 찾아보니까 보통 결혼식에 평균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쓰는 돈이 6,298만 원입니다. 물론 거기에는 신혼여행비도 들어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신혼여행비를 보통 한 800만 원 쓴다 그러더라고요. 이건 좀 괜찮습니다. 며칠 가는 거니까. 근데 결혼식 예식에만 쓰는 돈이 평균으로 따지면 1,500만 원을 쓴다는 거예요. 1,500만 원. 사랑 나눔 걷기 대회 10,000원만 좀 기부하라 그래도 굉장히 막 눈치 보고 그 박스를 피해가고 못 본 척하고 이러고 가는데, 이 예식에는 1,500만 원을 쓴다는 거예요. 1,500만 원. 왜 그럴까? 그 한 시간짜리에 왜 1,500만 원을 쓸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에게 유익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아끼지 않고 쓰는 겁니다. 우리가 막 기다리는 날들이 있습니다. 아파트가 새로 이렇게 당첨받고 이사를 결정지면 그 이사할 날을 막 기다립니다. 그러면서 막 꿈꿉니다. 방에는 뭘 놓을까, 마루에는 뭘 놓을까. 그리고 돈이 없어서 그렇지 돈만 있으면은 다 냉장고도 새로 사고 소파도 새로 사고 모든 걸 다 새로 꾸미려고 그냥 막 눈만 뜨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생각합니다. 요즘 이제 추석이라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문화가 바뀌어가지고 이런 연휴 때 해외 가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해외는 날짜만 잡히면 그때부터 뭐 계속 유튜브로 거기를 봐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또 그거에 맞춰서 신발도 사야 되고 옷도 사야 되고 아주 그냥 막 난리가 아닙니다. 왜요? 그날이 기대되는 거예요.
나한테 유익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답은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날은 죽는 날이라는 겁니다. 죽는 날. 난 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은 태어나는 날이 아니라 죽는 날이라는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은 이 죽는 날을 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실까? 거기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요, 사람은 누구도 이 죽는 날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어요. 이 땅에서 어떤 권력을 가졌던, 어떤 직업을 가졌던, 돈이 얼마나 많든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다만 나이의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고 죽는 상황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은 다 죽게 돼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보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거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죽는 날을 심각하게 생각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 뭐라 그러냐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이 죽는 날이 그냥 중요한 날이 아니라 이 죽는 날과 하나님의 심판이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이 죽는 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심판은 그럼 어떤 심판이냐? 요한복음 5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심판이 그냥 어떤 우리의 무슨 시간에 한두 시간 차이가 나게 하는 심판이라든가, 우리가 어떤 물질적으로 100만 원, 200만 원의 손해나 이익을 주는 심판이라든가 이러면 하나님이 신경도 안 쓰세요. 그런데 이 심판은 생명이냐 죽음이냐로 갈라지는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심판은 두 번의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 심판이에요. 마지막 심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너희들이 이 땅에서 이런 날도 기억하고 준비해야 되고, 이런 날도 기억하고 준비해야 되고, 이런 날도 기억하고 준비해야 되지만, 너희가 정말 정말 똑똑하고 너희가 정말 정말 지혜스럽다면 너희들은 죽는 날을 잘 생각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죽는 날을. 그러면서 하나님은 왜 이 죽는 날을 생각하면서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그 죽는 날을 생각하면서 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그날을 생각하지 않아요. 그럼 그날을 생각하지 않는 게 무슨 문제가 있을까? 그날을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은 내 맘대로 사는 인생이 돼버려요. 그날을 생각하지 않는 우리의 인생은 욕심으로 가득 찬 인생이 돼버려요. 교만으로 가득한 인생이 돼버립니다. 왜냐하면 죽을 걸 생각하지 않는데 어떤 사람이 신중하게 살겠어요? 죽을 걸 생각하지 않는데 어떤 사람이 조심하면서 살겠어요? 그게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내 뜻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로마서 3장 10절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자가 하나님을 찾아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자가 선을 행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자가 진지하게 인생을 고민해야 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죽음이 없으면 다행인데 그 죽음이 반드시 있다는 거고, 그 죽음은 한 번밖에 없는 그 심판, 우리의 영원한 삶을 결정하는 심판과 아주 밀접하게 관계가 돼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전도서 9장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가지고 품고 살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간, 죽는다는 얘기죠. 근데 이것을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 마음 속에 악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악으로. 그 악이라는 게 뭐예요? 욕심과 교만과 두려움 아닙니까? 조금 더 신앙적인 예로 하면 그 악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아, 목사님, 우리가 추석 명절에까지 교회 나온 사람들인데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럼 오늘 저기 산에 놀러 간 사람들한테 필요한 거지, 오늘 우리 교회까지 나왔는데. 자, 우리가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관계를 하나님 입장에서 잘 파악해야 되는데, 하나님 입장에서 파악해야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나 이만큼 했으면 됐어. 나 이만큼 했으면 됐지. 아, 내가 추석날 교회까지 나왔는데, 아, 내가 봉사까지 하는데.
이건 내가 심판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생각할 기회를 드릴게요. 여러분, 지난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의 삶에 가장 많이 고민하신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어느 일에 가장 많은 시간을 쓰셨고 어느 일에 여러분들 가장 많은 돈을 쓰셨습니까? 아마 다 답이 다를 거예요. 답이 다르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지난주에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계속 하셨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애를 쓰셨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 시간도 쓰셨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물질도 쓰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았다면 우리는 주일날 교회만 온 거지 나머지 시간은 내 마음대로 산 겁니다. 여러분 뜻대로 산 거고 여러분의 계획대로 산 거지 거기에 하나님을 개입시키지 마세요. 제가 마태복음 25장을 우리가 시간 날 때마다 읽어봐야 되는데 거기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놀래잖아요. 나는 잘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마 이 이야기 읽으면서 아, 맞아, 그 사람이 문제야. 그래, 저 사람이 문제. 아니에요. 우리가 문제예요. 우리가 문제니까 하나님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갖다가 잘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요. 왜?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요, 죽음을 생각하지 않고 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저 멀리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나랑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죽음은 그냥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랑 똑같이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냥 죽으면 죽는 거지 뭐 그 위에 무슨 심판이 있겠어. 이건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고 가장 중요한 기독교의 축복을 거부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예요. 기독교인들은 늘 죽음을 염두에 두고 살아야 돼요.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이랬어요. 자, 좋은 이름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좋은 이름으로 표현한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성도답게 살아, 저 사람은 집사답게 살아, 저 사람은 목사답게 살아, 이겁니다. 근데 좋은 기름이라는 건 뭐냐면요, 사람들이 소유하는 물질과 권력 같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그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는 거예요. 왜요? 아, 좋은 기름이 낫죠.
어떻게 좋은 이름이 낫습니까? 만약에 죽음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좋은 기름만 가지면 돼요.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죽게 되고 심판을 받게 된다면 우리에게 좋은 기름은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좋은 이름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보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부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부자가 농사를 잘 져가지고 너무 추수할 것이 많아가지고서 창고를 졌잖아요. 그리고 그가 누워가지고 그가 이제 인생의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그래서 창고 안에 그냥 잔뜩 쌓여 있으니까, 야, 이게 내가 내일부터 뭐 하면서 살지? 야, 뭐 하면서 놀지? 막 신났어요. 지금 막 잠도 안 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 뭐랬어요? 이 어리석은 자야. 이 어리석은 자야. 내가 오늘 밤에 내 영혼을 취하면 그 모든 물질이 누구께 되겠느냐. 그 사람은 오늘 밤에 죽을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한 거죠. 근데 하나님은 오늘 밤에 그를 데리고 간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사람이 죽음을 염두에 두고 살았으면 그런 계획을 세우지 않았겠죠. 그거보다 훨씬 더 의미 있고 훨씬 더 가치 있는 계획을 세웠겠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 죽음을 염두에 두고 살아 그랬을 때 그 말은 너 매일 두려워하면서 살아, 매일 무서워하면서 살아, 매일 긴장하면서 살아, 그게 아닙니다. 우리 여기 성경에도 보면 뭐라 그랬냐면요, 그 사람이 그 마지막에 끝을 마음에 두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것을 마음에 두면 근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더 쉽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내가 오늘 밤에 할 것 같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가기 위해서는 내 삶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심판대를 생각하면 오늘 우리의 삶이 바뀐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이 훨씬 더 가치 있고 훨씬 더 의미 있는 삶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고 막 무서워하고 막 걱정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마지막 날을 생각하면서 살려는 게 아니라 그 마지막 날을 생각할 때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오늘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 스데반이라는 사람 아시잖아요? 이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자, 어떻게 순교 당할 수 있었을까? 만약에 그 사람이 이 땅의 삶이 전부 다라고 생각하고 죽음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으면 그가 과연 순교 당할 수 있었겠어요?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근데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하나님의 심판 이후에 영생과 또 영벌이 있다는 것을 아니까 그는 오늘 그 위대한 순교의 자리에 자신의 몸을 내던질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의 인생에서 딱 기억에 남는 장면은 그 장면 하나밖에 없는데 그 장면을 만들어낸 그 동기가 뭐냐? 바로 죽음을 복되게 하겠다. 내가 죽는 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날이 아니라, 내가 죽는 날이 사람들에게 조롱받는 날이 아니라, 내가 죽는 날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날이 되고, 내가 죽는 날이 교회에 유익이 되는 날이 되고, 내가 죽는 날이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날이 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거예요. 그 마음을 가지고 사니까 오늘 사는 삶의 태도와 내가 사용하는 언어와 내가 행동하는 행동과 내가 선택하는 선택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의 인생에 막 심판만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은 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그 순간부터 정말 하나님께 잘 쓰임 받아서 사람들에게 칭찬 들어서 멋진 인생의 주인공으로 이 땅에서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을 도와주기 위해서 너희는 죽음을 생각하고 살라 그러고, 그 죽는 날에 복되게 만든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 때 오늘 우리의 삶이 기가 막힌 삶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잠언을 다 끝내고 전도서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전도서의 말씀은 우리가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솔로몬이 누굽니까? 그 당대에 가장 똑똑했다는 사람이에요. 솔로몬은 그 당시 왕이었습니다. 뭐 마음껏 누렸던 사람이에요. 오늘 여기 성경의 앞부분에 보면은 이제 솔로몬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무슨 생각하냐면 1장 17절에 보니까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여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 하여 마음을 썼는데 이것도 바람을 잡는 것일 줄 깨달았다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야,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와요. 마음만 먹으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그 마음에 이 솔로몬은 집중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만 먹으면 될 줄 알고 그 마음에 집중했는데, 그리고서 살아보니 마지막에 뭐냐면 이건 바람을 잡는 것 같다는 거예요. 바람을 잡는 거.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솔로몬이 한 게 뭐냐면요, 2장에 가보니까 그래? 야, 그러면 마음껏 한번 즐기고 놀아보자. 마음껏 한번 즐기고 놀아보자. 그리고 이제 노는 곳에 그 솔로몬은 관심을 가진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마음껏 놀아본 거예요. 마음껏. 그래서 8절에 보니까 2장 8절에 보니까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도봤다는 거예요. 그러면 즐기면서 살자. 그러면 행복할 줄 알았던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집중하고 살았는데 그렇게 살았더니 성경 보세요. 이것도 헛되구나. 이것도 헛된 거구나.
그래서 솔로몬의 세 번째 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돈을 한번 벌어보자. 그래서 4절, 2장 4절을 보니까 나의 사업을 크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 집도 짓고 포도원도 일구고 동산도 일구고 과원도 만들고 그 가운데 크게 과목을 심고 그래서 뭐 우물도 파고 뭐 노비들도 사서 그냥 비즈니스에 아주 그냥 올인한 거예요. 이 비즈니스가 내 인생을 책임져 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비즈니스에 올인한 거예요. 그랬더니 마지막에 보니까 이것도 헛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음에다가 초점을 두고 살라는 거예요. 죽는 날을 생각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너 인생이 가장 가치 있게 되고, 죽는 날을 생각하고 살 때 너 인생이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 되고, 죽는 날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나 에스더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살았어요? 죽는 날을 내가 이제 죽는구나. 내가 어떻게 하면 멋있게 죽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죽을까? 그날을 생각하면서 불 속에 들어갔잖아요. 그날을 생각하면서 왕 앞에 나갔잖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죽음이 부활이 되더라고요. 죽는 자리인 줄 알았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 함께 그곳에 가니까 그날이 기쁨의 날이 되고 그날이 복된 날이 되고 그 죽는 날이 복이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인생에 헛된 것에 붙잡고 헛된 것에 기대가지고 거기에 모든 것을 쏟아붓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면서 그날에 내가 어떻게 그날을 복된 날로 만들 수 있을까? 그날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칭찬 들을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한다면 오늘 우리의 삶이 얼마나 좋아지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바뀌는 우리의 삶이 결국은 자녀들을 신앙으로 양육하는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럼 어떻게 내가 살아야 마지막 날을 잘 복된 날로 만들면서 사는 건가? 첫째는요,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항상 우리의 마음속에 아, 나는 천국에 못 갈 것 같아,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런 마음이, 나는 반드시 천국에 갈 것 같아, 이런 분들은 아주 위험한 겁니다. 아주 위험한 거예요.
나는 천국에 못 갈 것 같아. 이게 정확한 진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넘어질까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지고 되돌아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성경에도 보니까 전도서에도 나오는 말씀인데 뭐라 그랬냐면요, 슬픔이 웃음보다 나으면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다는 거예요. 걱정하라는 거예요. 걱정하라는 거예요. 어우, 내가 천국에 못 가면 어떡하지? 걱정하라는 거예요. 그 걱정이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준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요번에 이제 추석 아닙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 걱정을 다 끝내고 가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식구들을 보지 않습니까? 이 식구들을 보면서 한번 걱정해 보세요. 아버지, 이제 부모님도 뵐 거 아닙니까? 그 부모님도 뵈면서, 아, 우리 부모님이 과연 죽는 날에 복이 될까? 그날이 이분에게 복된 날일까? 아니면 이분이 죽는 날이 이분에게 사망의 날일까? 여러분들 부모님들을 보면서 한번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분의 마지막 죽는 날이 이분에게 복된 날이 될지, 아니면 이분에게 사망의 날이 될지. 또 여러분들 사랑하는 자녀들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우, 이 아이의 죽는 날이 과연 이 아이에게 복된 날이 될까? 아니면 이 아이에게 사망의 날이 될까? 또 이렇게 명절 때면 여러분들 다 정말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은 정말 그 손자 손녀들이 많이 찾아올 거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그 손자 손녀들 찾아올 때 그 아이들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유, 요 꼬맹이가 과연 죽는 날이 이 아이에게 복된 날이 될까? 저주의 날이 될까? 이걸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서 영적 리더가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 리더로서 복음을 전하실 때 하나님의 축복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축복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것이 없다면 이 추석은 아무 의미 없는 추석입니다. 배나 불리는 추석이고요, 돈이나 쓰는 추석이고요, 관계나 깨지는 추석으로 끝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잘 생각하세요. 이번 추석이 여러분들 누구에게 가는 지옥에 가야 될 사람이 천국에 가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누구에게 가는 여러분들의 무관심 때문에 지옥에 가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부모님들을 사랑하시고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손자 손녀들을 사랑하셔서 이 말씀을 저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이번 추석을 여러분들이 잘 이용하셔서 우리 모두가 죽는 날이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